금도 재산세를 내야 할까? 금골드는 일반적으로 재산세 Property Tax 부과 대상이 아닙니다. 재산세는 주로 부동산, 토지, 건물 등과 같은 고정자산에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금 보유와 관련된 세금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 재산세 Property Tax X. 금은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재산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 종합부동산세 또는 자산 과세 X. 금은 부동산이 아니므로 종부세 대상이 아닙니다. 삼. 금융소득세 양도소득세 경우에 따라 오. 금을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다가 매도할 때는 차익에 대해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금 현물 개인 간 거래는 비과세, 하지만 거래소 등을 통한 매매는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금 통장, 금 ETF, KRX 금시장 양도 차익에 대해 배당소득세나 금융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사. 상속세 증여세 오. 금을 상속하거나 증여할 경우 시가에 따라 상속세 또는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요약 금 자체는 재산세 대상이 아니지만 매도 시 양도소득세, 상속증여 시 관련 세금은 적용될 수 있습니다.